세종시는 수도권의 과밀화를 막고 그래서 수도권은 수도권대로 질 높은 발전을 꾀하고 지역은 지역대로 행정수도 이전을 통해서 국가의 균형 발전을 꾀하자는 취지. 저는 그 취지에 적극적으로 공감해서 음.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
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. 하나는 권력과 돈이 몰리면 사람이 몰리거든요. 근데 지금 서울과 수도권에 너무 몰려서 지금 거의 인구의 오십 퍼센트, 몇 년 안에 육십 퍼센트 이렇게 살면 지방이 다 없어집니다. 그래서 정치하고 경제를 좀 분리시켜야 되겠다. 이래야 국토균형 발전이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, 또 하나 지금 행정 낭비가 너무 심해요. 나눠져 있잖아요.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는 거는 우리 국가가 어, 미래로 가는데 큰 걸림돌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경기도지사로서 먼저 제시를 했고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안 지사님께서 적극적으로 화답을 해주신 거죠.
네. 지금 여기서 이제 뭐 이거의 대선을 앞두고 나온 주장이다 보니까 갑자기 충청권 표심, 뭐 충청권을 잡는 자가 이긴다라는 속설이 있기 때문에 그 성공 방정식을 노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이천이 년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처음 이제 이걸 추진하셨을 때와 지금의 상황이 같은가에 대해서도 한번 두 분의 인식이 어떤지 보고 싶은 게, 그 당시에 이제 뭐 집값 폭등하고 이러면서 수도권 과밀화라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던 시점이었지만은 경기도가 인구가 가장 많은 지자체가 되고 이제 천삼백만 됐나요?
음. 넘었죠.
그쯤 넘게 된 거는 사실 서울이 비어가고 있다는 현상의 반증이기도 하거든요.
서울 천만 깨졌어요.
서울 천만 깨졌잖아요. 그러니까 서울 공동화, 특히 전 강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공동화 때문에 지금은 또 이게 맞지 않다는 여론도 있긴 있거든요.
네.
근데
그 공동화의 핵심을 보시면 서울이 살기 어려워져서 나가는 거예요.
음, 그러니까요.
왜 살기 어려우냐? 집값이 비싸고 교통도 불편하고, 아까 말씀드린 사교육비도 서울은 훨씬 비싸요.
음.
서울에 몰려있는 정치 행정 권력은 다 빼서 세종시로 옮기면 서울이 살기 좋아집니다. 그런 면에서 지금 저는 이 공약이 굉장히 유효하다고 생각을 해요.